오늘은 정수와 유리수, 곱셈, 나눗셈, 계산력 강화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덧셈과 뺄셈 했죠. 오늘은 곱셈, 나눗셈입니다. 계산력은 항상 언급했듯이 기본적인 겁니다. 이거 계산이 탄탄해야지 방정식을 푼다든가 모든 수학 문제를 풀어나갈 때 기본이 되는 거기 때문에 잘 다져야겠죠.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중1-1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랍니다. 곱셈과 나눗셈의 부호는 똑같아요. 뿔뿔 곱하면 뿔이 되고 뿔마 곱하면 마가 되고 마뿔 곱하면 마가 되고 마마는 곱하면 뿔이 되고 나누기도 똑같아요. 이게 약간이냐 곱하이고 나누기도 똑같아요. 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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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뿔마마, 마뿔마, 마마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부호가 같으면 뿔 나오고 부호가 다르면 마가 나오겠죠. 그 나눗셈은 곱셈으로 바꾸고 나눗셈은 곱셈으로 바꾸고 나눈 수의 역수를 취한다. 그러니까 네모 곱하기 3분의 2가 죄송합니다. 네모 나누기 3분의 2가 있으면 네모 곱하기로 바꾸고 이거 3분의 2 역수 분자 분모를 바꾸는 걸 역수라고 2분의 3으로 바꾸고 이렇게 곱하기로 바꾸면 돼요. 그리고 여기는 없지만 하나만 더 설명하면은 여러 개의 수를 곱할 때 이 부호를 어떻게 따지냐면 여러 개의 수를 이제 곱하는데 부호를 어떻게 따지냐면 마이너스가 음수가 홀수개 있으면 어떻게 돼? 홀수개. 그러니까 음수가 한 개나 세 개나 다섯 개나 일곱 개 따다다 이렇게 있으면은 전체 부호가 마이너스가 되겠고 음수가 짝수개 있으면 그러니까 음수가 두 개나 네 개나 여섯 개나 있으면 부호는 플러스가 돼요. 아셨죠? 왜냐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두 개씩 만나가지고 플러스로 바뀌기 때문에 이건 다 플러스로 바뀌고 이건 두 개씩 플러스 플러스로 바뀌고 마이너스가 하나 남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아셨죠? 자, 다음을 계산하시죠. 3, 5, 15가 되고 부호는 뿔뿔이니까 뿔이 되겠고 얘는 마뿔이니까 부호가 마가 되겠고 4, 2, 8이 되겠고 6, 3, 18이 되겠고 부호가 마가 되겠죠. 마뿔마니까. 마마니까 플러스가 되겠고 9, 5, 45가 되겠죠. 그 다음에 뿔뿔이니까 부호가 뿔이 되겠고 24 나누기 8은 3이 되겠죠. 마뿔이니까 부호는 마가 되겠고 9, 5, 45니까 5가 되겠고 0은 마3으로 나눠도 0이 되겠죠. 세 명이 똑같이 0을 나눠 먹어봤자 1인당 빵 개씩 먹겠죠. 어떤 수를 0으로 나눌 수는 없고 0으로 나눌 수는 이런 수는 없고 0을 어떤 수로 나눴을 때는 이 값은 0이 되겠죠. 이거 좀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의 차이점을 아셔야 돼요. 요거는 2를 제곱한 다음에 마이너스 붙인 거, 2를 제곱하면 4가 되고 마이너스가 되고, 요거는 마이너스 2를 두 번 곱한 거예요. 마이너스 2를 두 번 곱하기 때문에 이 통째로 두 번 곱하기 때문에 얘는 플4가 되겠고, 얘는 2만 두 번 곱하고 마이너스 붙인 거니까 마사가 돼요. 차이점 아시겠죠? 이건 통째로 두 번 곱했으니까 플러스 16이 되겠죠. 마이너스 1을 세 번 곱해봤자 1은 곱해봤자 1 되는데 음수가 홀수개 있으니까 마이너스가 되겠고 1이 되겠고, 이건 3만 세 번 곱하고 마이너스 붙인 거예요. 그래서 27 되고 마이너스 붙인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을 통째로 두 번 곱하면 어떻게 돼요? 짝수번 곱하면 플러스가 되겠죠. 1은 곱해봤자 1이 되고 마이너스 1을 홀수번 곱했으니까 부호는 마이너스가 되겠고 그 다음에 1은 곱해봤자 1이 되죠. 그 다음에 요것만 계산하면 마이너스 1을 홀수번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1 되는데 여기 마이너스 또 있으니까 플러스 1이 되겠고 이거는 그냥 이 안에가 먼저죠. 이 안에가 먼저니까 얘가 플러스 1이고 1을 다섯 번 곱하면 1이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요거는 여기만 계산하면 마이너스 1을 짝수번 곱했으니까 플러스 4가 되고 거기다 마이너스 붙였으니까 다시 마이너스 4가 되겠고 마이너스 1을 통째로 세 번 곱하면은 마8이 되겠죠. 홀수번이니까. 이거는 짝수번이니까 플러스가 되겠고 1은 곱해봤자 1 되죠. 그래서 마8 뿔 1 되니까 마7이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는 짝수번 곱했으니까 1이고 이건 홀수번 곱했으니까 마1이고 이건 짝수번 곱했으니까 1이고 홀수번 곱했으니까 마1이고 그 다음에 이걸 다 곱하면 마이너스가 두 번 있으니까 다시 플러스로 바뀌죠. 그래서 플러스 1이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 계산하라. 5로 약분하면 얘가 3이 되고 2로 약분하면 2가 되겠고 뿔뿔이니까 부호는 플러스가 되겠고 2분의 3이 되겠고 그 다음에 3으로 나누면 7이 되겠고 4로 나누면 2가 되겠고 뿔마니까 마가 되겠죠. 마이너스 되고 2분의 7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건 어떻게 되죠? 2로 나누면 4가 되겠고 7로 나누면 5가 되겠고 4, 5, 근데 맞불이니까 부호는 마이너스가 되고 4, 5, 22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는 9로 나누면 3이 되겠고 8로 나누면 2가 되겠고 마마니까 일단 부호는 뿔이 되고 2, 3은 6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3으로 이거 나누면 4가 되겠고 다시 4랑 2랑 나누면 4, 4, 16이 되겠고 다시 4로 나누면 2가 되고 2, 9, 18이 되는데 이제 부호 따져야겠죠. 뿔마 뿔이니까 마이너스가 홀수개 있으니까 마이너스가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거는 7로 나누면 3이 되겠고 3으로 나누면 3이 되겠고 다시 3이랑 3이랑 없애고 4로 나누면 2가 되죠. 다 약분 잘 되죠. 그래서 2가 되는데 마이너스가 홀수개 있죠. 3개 있으니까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를 계산하래요. 이걸 계산하라 했는데 마이너스 1을 짝수번 곱하니까 플러스가 되겠고 1이 되겠죠. 이거는 홀수번 곱하니까 마이너스 1 되겠고 이거는 홀수번 곱하니까 마이너스 1 되는데 이 마이너스 1까지 해서 플러스 1이 되겠고 얘는 그냥 얘 자체가 1이죠. 1을 10번 곱해봤자 1이 되겠고 요거는 마이너스 1을 두 번 곱하면 이건 플4가 되겠죠. 이거 통째로 두 번 곱하니까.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사가 되겠고 이거는 세 번 곱하니까 마이너스가 되겠고 통째로 세 번 곱하죠. 마이너스 세 번 있으니까 마이너스고 1을 세 번 곱하면 8이 되겠고 3을 세 번 곱하면 3, 3, 9, 3, 9, 27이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를 세 번 곱하면 이게 마8이 되겠고 마이너스를 짝수 보니까 얘는 뿔1이 되겠죠. 마8, 뿔1 그러면 뒤로 8칸 앞으로 한 칸이니까 뒤로 7칸이 되겠죠. 마7이 되겠고 얘는 마3을 통째로 두 번 곱하니까 9가 되겠죠. 9가 되겠고 플러스 9가 되겠죠. 곱하기 얘는 3번 곱하니까 27분의 8이 되겠죠. 9로 약분하면 3이 되겠고 3분의 8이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는 홀수번이니까 마일이고 홀수번이니까 마일이고 짝수번이니까 뿔1이 되고 짝수번이니까 뿔1 되고 이 마마 곱해서 다시 플러스 됐죠. 플러스 되고 다 플러스 되니까 플러스 1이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얘는 마삼을 3번 곱하면 통째로 3번 곱하니까 마이너스가 홀수번이니까 마이너스 27이 되겠고 곱하기 얘는 짝수번이니까 통째로 2번 곱하니까 짝수번이니까 플러스가 되겠죠. 플러스 9분의 1이 되겠고 곱하기 얘도 짝수번이니까 플러스가 되겠죠. 9, 9, 81이고 2, 4가 되겠죠. 9로 나누면 얼마죠? 9로 나누면 3이 되고 다시 3으로 나누면 27이 되나요? 그래서 근데 마뿔뿔이니까 이 마이너스가 한 개 있으니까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 다음에 27분의 4가 답이 되겠죠. 7번 다음을 계산하시오. 마이너스 1 통째로 100번 짝수번 했으니까 얘는 1이 되겠고 얘는 1만 101번 곱해요. 그래서 얘가 1이 되고 그 마이너스는 나중에 있는 거죠. 이것도 1만 102번 곱하고 1만 102번 곱하니까 1이 되겠고 거기다 마이너스 붙이니까 이거 통째로 102번이 아니라 얘만 102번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1이 되겠고 얘는 통째로 103번이니까 얘도 마이너스 1이 되겠고 그러면은 이제 다시 쓰면 1 되고 뿔마 1이니까 마 1이 되겠고 얘는 마 마 1이니까 뿔 1이 되겠죠. 얘는 마 마 1이니까 얘도 뿔 1이 되겠고 이거 캔슬되고 1 더하기 1은 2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다음을 계산하래요. 마이너스 120에서 마이너스 5로 나누면 마마니까 플러스 24가 되겠죠. 곱하기 마이너스 3이니까 뿔마니까 마이너스가 되고 72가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 나누면 어떻게 되죠? 72 나누기 6은 12가 되는데 마뿔이니까 마가 되겠죠. 다시 나누기 마이너스 10이니까 마마니까 다시 뿔 되겠죠. 플러스 1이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부호부터 쓰면 마마니까 뿔이고 77에 49고 0을 어떤 수로 나누면 항상 0이 된다겠죠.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한다겠죠? 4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5분의 12가 되겠죠. 이렇게 역수로 바꾸고 4로 나누면 얘가 3이 되죠. 3이 되니까 마이너스 5분의 3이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건 어떻게 하죠? 마이너스 2분의 5 곱하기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꾸고 역수로 바꾸면 된다겠죠. 곱하기 15분의 8이 되겠고 2로 캔슬 시키면 4가 되겠고 5로 캔슬하면 3이 되고 꼭 맞불이니까 마이너스가 되고 3분의 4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 마이너스 5분의 3이고 곱하기로 바꾸고 마이너스 역수로 바꾸니까 3분의 20이 되겠죠. 3은 캔슬되고 5도 캔슬하면 얘가 4가 남죠. 그래서 마마니까 뿔되고 플러스 4가 답이 되겠죠. 얘는 4분의 3이고 1.5는 마이너스 2분의 3이죠. 이게 마이너스 2분의 3인데 곱하기로 바꾸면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겠죠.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캔슬 시킬게요. 3을 캔슬 시키고 4를 2로 나누면 4가 2로 바뀌죠. 그래서 2분의 1인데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는 10분의 18이 되겠고, 곱하기 역수로 바꿔야겠죠. 마이너스 9분의 4가 되겠고, 9로 캔슬 시키면 2가 되겠고, 2로 나누면 5가 되죠. 5가 되고, 그래서 뿔마니까 마이너스가 되겠고 5분의 4가 답이 되겠죠. 자, 종착역에 가까워지죠. 이거는 4분의 3이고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8이고 곱하기 5분의 1이 되는데 다 역수로 바꾸고 역수로 바꾸면 되죠. 한꺼번에 이렇게 약분시키면 돼요. 3도 캔슬시키고 4로 나누면 2가 되겠죠. 자, 이제 부호를 따질까요? 마이너스가 한 개 있으니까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래서 5분의 2가 답이 되겠죠. 자, 마이너스 1을 통째로 세 번이니까 마이너스가 세 번이니까 마이너스가 되겠고 8이 되겠고, 곱하기로 바꾸고 이 역수 취하면 마이너스 8분의 3이 되겠고, 곱하기로 바꾸고 역수 취하면 마이너스 5분의 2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캔슬 시키면 8 캔슬 되고 더 이상 캔슬 될 거 없죠. 그래서 이제 쓰면 되는데 마이너스가 3개 있으니까 마이너스래요. 마마마니까 마이너스 홀수개 있으니까 마이너스가 되겠고 밑에가 5가 되겠고 위에는 3이 6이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친구들에게 카이스트 수학박사는 최고의 강의가 유튜브 수학물들이 있다고 꼭 전해주시고, 앞으로도 영상 강의 계속 업로드 되니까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 수학물들을 통해서 여러분의 실력이 날마다 향상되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